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오늘도 든든한 교회 성도들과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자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일한 만큼의 효과를 거둬야 보람을 느낄 수 있고 긍지를 갖게 될 줄로 압니다. 열심히 일을 하면 일한 만큼 효과를 거둬야 되지 않겠습니까? 씨를 뿌렸으면 뿌린 만큼의 좋은 열매를 맺어야 기쁨의 낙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사랑함으로 택하신 것입니다. 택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뭘 맺게 한다? 열매를 맺게 하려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을 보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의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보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의 종류는 너무 많죠. 뭐 입술의 열매, 사랑의 열매, 뭐 또 면류관의 열매 많이 있지만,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또 교회도 떠나고 또 상처를 주고, 이런 열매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을 뿐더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겠어요? 찍어서 불에 던져지리라. 그렇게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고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님을 거스리고 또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함으로 성령님을 따라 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이 되게 은사를 받게 합니다. 성령의 은사지요. 그 은사는 지적 은사, 지식, 지혜, 분별 세 가지. 정적 은사, 방언, 예언, 통역 세 가지. 의지적 은사, 믿음, 능력, 신유 세 가지. 그래서 아홉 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로 십일 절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를 받음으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반드시 맺어요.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 맺잖아요. 사과나무에서 사과 열고 배나무에서 배 열듯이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를 받은 사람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통해서 증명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열매가 없다 그러면 정말 성령 받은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곤란하지 않겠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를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읍시다 하는 제목으로 저도 여러분도 뜨거운 깊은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은혜 받아야 할 것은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에 영에 속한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하고 육에 속한 사람은 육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의 생각은 사망의 일이지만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얻느니라. 우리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육신의 욕심을 절대 이룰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사 절 말씀처럼 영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예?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의 일을 생각하게 하여 생명과 평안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보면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랬어요. 성령으로 소망을 기다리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성령과 육체의 소욕이 서로 대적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절대로 얻지 못한다고 본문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사는 자는 무슨 자녀가 되느냐? 진노의 자녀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으로 살면 모든 삶이 성령으로 행하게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육십육 절 말씀처럼 육체의 생각은 사망에 이르는 겁니다. 우리는 늘 생각이 영적인 생각으로 꽉 차야 돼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믿음이 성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기도의 사람, 어떻게 하면 원망과 불평, 부정적인 사람이 아닌 긍정적이고 감사하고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주의 종의 목회에 도움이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근심이 되는 사람이 되지 않고 정말 교회가 나 때문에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꽉 차있는데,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사는 사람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해방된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 십팔 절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알아야 나를 지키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준다는 거예요. 그 로마서 팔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율법에서 해방된 자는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기게 된다 하는 것이 로마서 칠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이렇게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좀 어려운 말씀이지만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돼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누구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두 번째 은혜 받을 말씀은 육체의 일을 행하는 자는 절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유업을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육체의 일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하는 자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삼십 절에 보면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이게 죄악의 자녀들은 절대로 유업을 받지 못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도적이나 술 취하는 자나 속여서 빼앗는 자들은 절대로 또한 유업을 얻지 못한다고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육과 혈에 속하여 있는 자들은 절대로 또 유업을 얻지 못한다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유업을 받지 못한, 즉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 육체의 일이 무엇입니까? 그게 오늘 본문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답이 나오지요. 음행과 더러움과 호색과 우상숭배, 이런 것들이 육체의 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쭉 나오죠. 그래서 마음에서 나오는 죄악들을 버려야 합니다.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이라고 그랬어요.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이걸 우상숭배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 이십 절에 보면요, 술수, 원수맺음, 뭐 분쟁, 시기, 분냄, 화내는 거죠. 또 당짓는 거, 서로 네 편 내 편 가르고 이단들, 이런 것들이 육체의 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불의와 추악하고 악독한 것, 분쟁들을 뭐하라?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또 수군수군하는 자, 이거 다 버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둘째 사망에 던져서 타게 된다고 해요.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이 장 팔 절에 참 주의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또 디도서 삼 장 십 절 보면 이단을 멀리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야 내 믿음이 산단 말이에요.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어떻게 하라? 멀리하라. 절대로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투기, 또 술 취함, 방탕함, 이것들을 확실하게 뭐 해야 한다? 버려야 한다. 이렇게 말해요. 누누이 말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성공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고 싶으면 끊고 맺음이 분명해야 한다고 그랬어요. 끊을 건 끊어버리고 버릴 건 버려버려야 한단 말이에요. 자를 건 잘라야 돼요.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 맺는데 좋은 나무가 되려면 과감하게 아픔이 있어도 가지치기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말을 누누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술 취하거나 속여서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게 방탕한 것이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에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도 말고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 방탕함과 술 취함을 조심하지 않으면 마음이 둔해져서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하리라. 그래서 조심하라, 스스로 조심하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세 번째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겠는데, 우리는 어떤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가, 그리고 성령의 열매는 무엇인가 하나하나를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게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자는 성령께서 그 안에 역사하셔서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성도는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 성령의 열매를 확실하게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거듭난 자는 의지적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속에 살면 많은 좋은 열매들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 열매가 뭘까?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은혜를 받기 전에는 어둠 속에 살았지만 은혜를 받으면 빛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빛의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빛의 열매가 뭐라고요? 착함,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보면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거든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보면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 다음에 빛의 열매는 의로움이라고 했어요. 의로움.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면 의인의 상을 준다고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빛의 열매는 뭐라고요? 진실함이라고 했어요. 구원받은 백성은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팔 절에 교회 안에서 가장 좋은 사람이 누구냐? 진실한 사람입니다. 위선적이고 가증스럽고 그러면 안 돼요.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다 마찬가지입니다. 부족해도요, 남들이 볼 때 우습게 여길지 몰라도 진실한 사람이 결국에는 성공합니다. 성도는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해야 합니다. 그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성도는 거짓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겁니다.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주 안에서 같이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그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에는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열매를 꼭 맺어야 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음으로 성도들에게 유익이 옵니다. 수확의 결과가 옵니다. 아름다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 열매 중에 첫째가 사랑의 열매입니다. 러브, 사랑, 아가페 이렇게 말하죠. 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사랑은 가장 귀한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근본이요 본질적인 것 사랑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짜증내고 뭐 우울하고 눈물의 씨앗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답이 나오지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두 번째는 희락의 열매가 있습니다. 헬라말로 카라라는 단어입니다. 조이라는 영어 단어와 똑같은 단어지요. 이것은 빌립보 일 장 이십오 절에 믿음에서 오는 기쁨, 이게 희락입니다. 희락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믿음 안에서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을 종합해 보면 충성에서 오는 기쁨입니다. 희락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요, 나도 모르는 희락이 옵니다. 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근거해서 인내, 참고 오래 참고 견디는 것에서 오는 기쁨이 희락입니다. 한번 참아보세요. 희락이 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에 보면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 이게 희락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하면서 기쁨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은 희락의 열매가 있는 겁니다. 주의 일하면서 짜증스럽고 불평스럽고 그러면 불만족스럽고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화평의 열매가 있습니다. 세 번째, 에이레네 피스라는 말을 쓰죠. 에이레네, 이 말은 정말 화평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리는 참 평안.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일 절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 원하는 거예요. 그게 화평이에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하나님의 뭐가 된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네 번째, 오래 참음의 열매입니다. 이건 이게 마크로티메오라고 하는 헬라 말입니다. 오래 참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어떤 환난과 고난이 와도 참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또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모든 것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이 있으면 슬픔을 참음으로 이는 아름다우니라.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것이래요, 참는 것이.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성도의 자랑거리가 되는 거랍니다, 참는 것이. 그래서 오래 참음은 인내, 견내, 견딤, 견딤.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확신의 뜻을 갖고 있는 것이죠. 인내하다 보면은, 인내하다 보면 더 좋은 일이 반드시 생기는 겁니다. 참고 견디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현재의 고난에 인내하지 못하면 누구를 원망하고 무엇을 후회할 것입니까? 제 일기책의 첫 페이지가 이런 글이 있습니다. 주어진 환경이 서럽다 하여 비록 자기 할 일을 못한다면 결국 누구를 원망, 원망할 것이며 무엇을 후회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을 써놨어요. 그 써놓은 그 글을 수천 번 읽고 읽으면서 인내하고 살았어요. 그랬더니 저를 오늘날 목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해 주셨습니다. 부부지간에, 형제지간에, 또 고부간에, 또 여러분들의 성도들 간에, 교회 안에서도 인내의 신앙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 화평의 신앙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 다섯 번째가 자비의 열매가 있습니다. 이게 크레스토테스라고 하는 헬라 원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자비는 친절, 관용, 너그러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유하며 관용하며 너그러움의 성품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창세기 오십 장 십칠 절을 보면요, 요셉이 형들을 용서해 준 관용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기를 돈 죽이려고 그랬고 돈 주고 팔아먹은 그것 때문에 요셉이 고난을 엄청나게 받았는데도 그 형제들을 만났을 때 품었어요. 자비를 베풀었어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말로만 할 게 아니라 한번 행동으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비. 창세기 삼십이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에서가 야곱에게 베푼 사랑, 이게 자비입니다. 사무엘하 구 장 십 절로 십일 절을 보시면요, 다윗이 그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베푼 친절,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그게 자비입니다. 여섯 번째, 아가도시네라고 하는 goodness라고 하는 거, 영어로 말하면 양선이라는 겁니다. 양선의 열매가 있습니다. 양선의 열매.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마음과 생활의 바름을 뜻합니다.
서, 이웃에게 선을 베푸는 것, 이게 양선이에요. 성경에 나오지요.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 보면 강도 만난 자를 구해준 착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살기를 바랍니다. 일곱 번째, 피스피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충성의 열매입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랬잖아요. 이 충성은 뭐냐면 믿을 만한 혹은 신실한 혹은 신뢰하는 하는 뜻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그래서 충성이니라 그런 거예요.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충성을 다하라는 거죠. 본분의 사명을 다 감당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 이 장 십 절에는 어떤 환난 속에서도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의해서도 상 없는 충성이 아닌 상 받는 충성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프라이테스라고 하는 헬라 원어가 있습니다. 온유의 열매입니다. 온유, 친절, 얌전, 예절 바름 이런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겸손하게 순종하는 성품을 뜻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뭘 받아요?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부자가 되게 해주신대요. 손해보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이 부자 만들어 주신대요. 땅을 기업으로 받게 해주신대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뭘 얻어요? 쉼을 얻는다. 주님 자신의 속성입니다, 이게. 아홉 번째 마지막입니다. 엔크라테이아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셀프 컨트롤이라는 말을 씁니다. 영어로 말하면 이게 뭡니까? 자제한다. 절제의 열매입니다. 절제의 열매. 자제, 절제, 극기 이런 뜻을 갖고 있죠. 욕심과 정욕을 자제하는 능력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자기를 위한 선한 조절이 필요한 거예요. 조절.
분수를 지키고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지요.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성도는 구별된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 백성이요, 택한 백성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축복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육신에 속해서 육신의 소욕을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살아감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축복된 성도가 되란 말이에요. 영에 속한 자는 생명과 평안을 주신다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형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